남자들이 모르는 진실. 혹시 당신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나이가 들면 부부간의 사랑도 자연스럽게 식는 게 당연한 거야. 육십 세가 넘었는데 무슨 스킨십이야. 그냥 건강하게 함께 살아주는 게 최고지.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를 들으면 아마 가슴 한켠이 뜨끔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남편들은 아내가 무엇을 진짜로 원하는지 모른 채 그저 세월을 핑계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혹시 그러신가요? 밤이 되면 아내와 나란히 누워있으면서도 서로의 등만 돌린 채 잠들어버리는 날들이 반복되고 있진 않나요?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육십 세 이상 여성들의 팔십칠 퍼센트가 밤마다 어떤 특별한 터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남편들은 그걸 모릅니다. 아니, 모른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많은 남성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나이가 들면 더 이상 그런 건 필요 없겠지. 혹시 내가 스킨십을 시도하면 아내가 불편해하지 않을까? 하지만 사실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아내는 당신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젊을 때와는 전혀 다른 방식의 손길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가슴도 엉덩이도 성기도 아닙니다. 아내가 정말로 원하는 건 남편의 따뜻한 손으로 자신을 감싸주는 그 순간의 온기입니다. 몸의 한 부분이 아니라 마음의 문을 열어줄 터치를 원하고 있는 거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아내가 왜 그런 터치를 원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아내의 마음을 다시 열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가 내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이 영상 아래 댓글로 당신의 고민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살짝 눌러주세요. 당신의 작은 참여가 더 많은 중장년 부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노년 부부의 고독한 진실. 한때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걸어 아무렇지 않게 서로의 등을 쓰다듬어 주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모든 게 멈춰버렸습니다. 아이들이 성장해 집을 떠나고 은퇴하고 두 사람만 남게 되었을 때 이제는 정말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이 찾아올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같은 집에서 같은 침대에서 지내고 있는데도 왜 이렇게 외로울까요? 왜 이렇게 마음이 허전하고 누군가의 손길이 그리운 걸까요? 사실 많은 남편들은 이런 아내의 마음을 모릅니다. 같이 살고 있잖아. 밥도 같이 먹, 티비도 같이 보는데 뭐가 외롭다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아내들이 말하는 외로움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 다치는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게 보이지만 속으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더 이상 여자라고 생각하지 않는구나. 이 사람은 이제 나와 가까워질 생각이 없구나. 이런 마음은 시간이 갈수록 쌓여갑니다.
스킨십이 사라진 지 오래된 부부들은 말로는 표현하지 못해도 서로의 눈빛에서, 행동에서 서서히 거리를 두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부부가 아닌 그냥 한 집에 사는 동거인처럼 변해버립니다. 특히 여성의 몸과 마음은 육십 세를 넘어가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젊을 때와는 다른 감정의 결핍이 찾아옵니다. 신체적으로는 피부가 더 예민해지고 정서적으로는 안정감과 따뜻한 교감을 더 간절히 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남편들은 보통 이런 변화를 모릅니다. 아내가 몸이 예민해졌다는 것, 마음이 불안해졌다는 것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저 이제 나이가 드니 예전 같지 않구나 하고 넘겨버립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바로 거기서 시작됩니다. 터치가 사라진 부부는 결국 마음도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몸의 접촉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고 사랑하고 있다는 가장 직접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아내들은 말하지 못해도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칩니다. 나를 한 번만 더 안아줘. 내 손을 한 번만 따뜻하게 잡아줘. 내 몸을 여자로서 느껴줘. 그런데 대부분의 남편들은 그 신호를 알아채지 못합니다. 아니, 어쩌면 알고 있어도 모른 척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괜히 어색해질까봐 혹은 거절당할까봐 스스로 거리를 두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그동안 두 분 사이에 쌓였던 벽을 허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멀어진 거라면 지금부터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아내가 진짜 원하는 다섯 가지 터치와 그 이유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을 알게 되면 당신의 부부 생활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여성들이 원하는 오 가지 터치. 지금부터 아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다섯 가지 터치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마사지가 아닙니다. 아내의 몸을 통해 마음을 여는 과정이며 부부가 다시 서로의 온기를 느끼는 아주 특별한 의식입니다. 중요한 건 순서와 마음가짐입니다. 절대로 서두르지 마세요. 오늘은 그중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터치, 목덜미와 어깨 라인을 감싸는 손길. 아내가 가장 처음으로 원하는 터치는 바로 목덜미에서 어깨로 이어지는 곡선입니다. 이곳은 여성의 몸에서 가장 연약하고 민감한 부위 중 하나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부위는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심리적 안정을 주는 핵심 포인트가 됩니다. 아내가 편안하게 옆으로 누워 있을 때 당신은 조용히 뒤에서 다가가 손을 따뜻하게 비벼주세요. 손바닥 전체를 사용해 목덜미를 아주 부드럽게 감싸세요. 엄지손가락은 목 뒤쪽 중심에, 나머지 네 손가락은 목의 양옆에 자연스럽게 배치합니다. 이때 압력은 깃털이 스치는 정도로 아주 가볍, 하지만 손바닥의 온기가 충분히 전해지도록 밀착해야 합니다. 목덜미를 감싼 손은 어깨 라인을 따라 천천히 내려갑니다.
일 센티미터를 이동하는데 이, 삼 초를 쓰는 느린 속도가 중요합니다. 어깨 끝부분까지 내려가면 손가락으로 어깨 근육을 감싸듯 쥐었다가 천천히 놓는 동작을 세 번 정도 반복하세요. 이 부위를 이렇게 자극하면 아내의 몸은 자연스럽게 긴장을 풀게 됩니다. 경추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집중된 곳이라 심박수가 천천히 줄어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감소합니다. 동시에 옥시토신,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몸과 마음이 동시에 편안해집니다. 이 터치는 지금 이 순간 나는 당신 곁에 있어요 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손길입니다. 아내는 그 손길 하나만으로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안심하고 편안해집니다. 그저 어깨를 쓰다듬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아내를 다시 여자로 느끼고 있다는 신호를 주는 중요한 접촉입니다. 두 번째 터치, 등 척추 옆 라인을 따라 흐르는 따뜻한 손길. 두 번째는 등 척추 옆 라인입니다. 이곳은 사람이 스스로 만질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남편의 손길이 닿을 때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아내가 엎드려 있거나 옆으로 누워 있을 때 양손을 척추 양옆 삼, 사 센티미터 떨어진 지점에 나란히 올려놓으세요. 목 아래 어깨뼈 사이부터 허리 라인까지 천천히 쓸어 내려갑니다. 손바닥 전체를 밀착해 당신의 체온이 아내의 등에 고스란히 전해지도록 하세요. 압력은 근육 깊숙이 닿을 정도로 약간 강하게, 그러나 절대 아프지 않게 조절해야 합니다. 한번 내려가는데 십오 초를 쓰고 다시 올라올 때는 십이 초 정도로 천천히 움직입니다. 이 동작을 오, 육 회 반복하면서 손의 위치를 조금씩 바꿔가며 등 전체를 골고루 만져주세요. 등을 이렇게 마사지하면 아내는 마치 사십 년 넘게 쌓였던 피로와 스트레스가 당신의 손끝으로 빠져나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척추 라인은 자율신경이 집중된 부위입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근육이 이완되면서 깊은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 터치는 단순한 등 마사지가 아닙니다. 남편의 손으로 아내의 삶을 다독여주는 행위입니다. 아내는 이 순간 내가 아직도 소중한 존재구나 라는 감정을 되찾게 됩니다. 세 번째 터치, 손바닥과 손목 안쪽을 어루만지는 손길. 세 번째는 손바닥과 손목 안쪽입니다. 손은 감정을 전달하는 가장 중요한 부위입니다. 아내의 손을 부드럽게 두 손으로 감싸듯 잡아주세요. 당신의 엄지손가락으로 아내 손바닥 중심에 움푹 들어간 곳을 찾아주세요. 그곳을 지름 이 센티미터의 작은 원을 그리듯 십 초간 천천히 마사지합니다. 동전 하나의 무게 정도로 가볍 리듬감 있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그 다음 손목 안쪽으로 이동합니다. 맥박이 뛰는 부분에 검지와 중지를 사용해 위아래로 삼 센티미터 정도를 부드럽게 쓰다듬으세요. 한번 움직일 때 오 초 정도 시간을 들이고 이 동작을 팔, 십 회 반복하세요. 마지막으로 손가락 사이사이도 놓치지 말고 검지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손과 손목은 수많은 신경 말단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뇌에서 엔돌핀이 분비되고 특히 손목 안쪽은 심장 박동과 연결되어 있어서 깊은 심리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내는 이 터치를 받으면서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아끼고 있구나 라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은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함께 살아온 세월을 다정하게 어루만지는 손길입니다. 네 번째 터치, 가슴과 유두를 부드럽고 천천히 만지는 손길. 아내의 가슴은 젊었을 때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육십 세 이후 여성의 가슴은 더 예민해집니다. 단순한 성적 접촉이 아니라 신뢰와 사랑의 표현으로 느껴져야 합니다. 먼저 아내가 편안하게 누워있을 때 그 옆에 앉아서 천천히 어깨와 팔을 감싸듯 쓰다듬어 주세요. 가슴부터 바로 만지면 절대 안 됩니다. 먼저 긴장을 충분히 풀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 손바닥 전체를 사용해 가슴의 옆쪽과 아래쪽부터 천천히 접근하세요. 유두를 처음부터 만지는 것이 아니라 가슴 전체를 큰 원을 그리며 이십 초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이때 압력은 아기 피부를 만지는 것처럼 극도로 가볍게 해야 합니다. 가슴 전체가 충분히 이완된 것을 느꼈을 때 엄지와 검지로 유두 주변 삼 센티미터 지점부터 작은 원을 그리며 서서히 유두 쪽으로 이동하세요. 유두 자체는 마지막에 아주 조심스럽게 깃털보다 더 가볍게 꽃잎을 만지듯 터치해야 합니다. 유두를 만질 때는 이, 삼 초 정도만 살짝 스치듯 터치하고 다시 가슴 전체로 돌아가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이것은 단순한 자극이 아닙니다. 아내의 마음을 여는 가장 깊은 교감의 순간입니다. 가슴과 유두에는 쾌감 중추와 직접 연결된 신경 말단이 모여 있습니다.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엔돌핀과 도파민이 분비되고 옥시토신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이때 아내는 남편에 대한 애착과 신뢰감을 다시 느끼게 됩니다. 이 사람은 여전히 나를 여자라고 생각해 주는구나. 그 감정이 아내의 몸과 마음을 동시에 따뜻하게 만듭니다. 칠십일 세 한영자 씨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는데 지금은 더 민감해진 것 같아요. 남편이 천천히 이렇게 만져주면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처럼 짜릿하면서도 따뜻해져요. 이런 감정은 처음이에요. 다섯 번째 터치, 엉덩이와 허리 라인을 어루만지는 손길. 다섯 번째는 엉덩이와 허리 라인입니다. 이 부위는 여성의 원시적 본능을 자극하는 아주 강력한 터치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성적인 의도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아내의 몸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느낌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아내가 옆으로 누워있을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먼저 허리 뒤쪽 척추 양옆에 양손을 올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척추에서 삼 센티미터 떨어진 지점을 찾으세요. 그곳을 적당한 압력으로 누르면서 엉덩이 쪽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척추를 따라 내려갈 때는 한 번에 이 센티미터씩 이동하고 각 지점에 오 초씩 머무르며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엉덩이 윗부분의 움푹한 곳에 도달하면 양손으로 엉덩이 전체를 감싸고 십오 초간 부드럽게 주무르세요. 이때 압력은 근육 깊숙이 닿을 정도로 약간 강하게 하되 절대 아프지 않도록 조절해야 합니다. 엉덩이 마사지가 끝나면 허리 곡선을 따라 위아래로 천천히 쓸어 올리고 내려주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이 터치를 받으면 아내의 몸이 자연스럽게 남편 쪽으로 기울어집니다. 육십오 세 이순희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이 여기를 만져주면 몸이 저절로 남편 쪽으로 기울어져요. 더 가까이 안기고 싶고 더 많은 스킨십을 원하게 돼요. 마치 몸이 남편을 부르고 있는 것 같아요. 엉덩이와 허리에는 요추신경과 천골신경이 집중되어 있어 마사지를 받으면 하체 전체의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몸이 따뜻해지고 마음도 자연스럽게 이완됩니다. 이 부위는 특히 여성에게 여성으로서의 존재감을 되찾게 하는 터치입니다. 나는 아직도 누군가의 아내이고 여자로서 사랑받고 있구나. 이 감정을 느끼게 되면 아내는 더 이상 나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몸도 마음도 남편 쪽으로 열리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다섯 가지 터치를 모두 배웠습니다. 이 터치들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아내의 몸과 마음을 어루만지는 사랑의 언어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터치를 어떻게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할지, 그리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실수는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다섯 가지 터치만 꾸준히 실천해도 당신의 부부관계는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남편들이 저지르는 사 가지 실수. 지금까지 다섯 가지 터치를 배웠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야 합니다. 많은 남편들이 좋은 의도로 시작하지만 작은 실수 때문에 오히려 아내의 마음을 더 닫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런 실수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알면 같은 행동을 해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 실수는 갑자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십 년 넘게 스킨십이 없었던 부부가 어느 날 갑자기 등을 쓰다듬거나 목덜미를 만지면 아내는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갑자기 왜 이래? 무슨 일 있어? 혹시 어디 아픈 건가? 아니면 뭔가 숨기는 게 있나? 이렇게 경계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내는 몸을 굳히고 마음도 굳어집니다. 따뜻한 손길도 의심을 불러일으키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대화를 먼저 열고 어깨가 좀 아파 보이네. 내가 좀 주물러 줄까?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성관계를 목적으로 터치하는 것입니다. 남편들은 종종 터치를 시작하면서도 마음속에는 결국 이걸 통해 관계로 이어가야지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아내는 그 의도를 금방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실망합니다. 역시 남자는 그것만 생각하네. 이렇게 느끼는 순간 아내의 마음은 다시 문을 닫아버립니다. 터치는 사랑을 표현하는 수단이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순수하게 아내의 편안함과 행복을 위한 터치여야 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빠른 결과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틀, 사흘 터치해보고 왜 아내가 안 변하지? 왜 아직도 나를 외면하지? 이렇게 실망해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마음은 오랜 시간 동안 닫혀 있었습니다. 그 문을 열려면 최소 이, 삼 주는 기다려야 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한두 달 후에 나타납니다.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기다림이 사랑입니다. 꾸준함이 아내의 마음을 다시 열게 합니다. 네 번째 실수는 매일 똑같은 방식으로 반복하는 것입니다. 매일 밤 같은 시간, 같은 방식으로 어깨를 만지면 처음에는 좋다가도 나중엔 아내가 의무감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시간만 되면 또 저러네. 오늘도 또 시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오히려 거부감이 생깁니다. 스킨십도 식사처럼 다양해야 합니다. 때로는 아침에, 때로는 산책 후에, 때로는 티비를 보다 말고 자연스럽게 해보세요. 리듬을 바꾸고 패턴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네 가지 실수를 피하면 아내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열릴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기술이 아닙니다. 진심입니다. 그리고 조급하지 않는 기다림입니다. 오늘 밤 당신의 손끝에서 작은 기적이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실천 가이드, 속삭임. 지금까지 다섯 가지 터치를 배워 남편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도 알아봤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말로만 사랑한다고 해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진짜 변화는 오늘 밤부터 시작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자연스럽게 실천할 수 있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분위기 만들기입니다. 터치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아내의 마음을 먼저 열어야 합니다. 억지로 하지 마세요. 그냥 일상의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꺼내세요. 오늘 하루 어땠어? 많이 피곤했지? 당신 덕분에 내가 이렇게 잘 살고 있어. 고마워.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말 한마디가 아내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두 번째 단계는 환경 준비입니다. 조명을 약간 어둡게 하고 휴대폰은 멀리 두세요. 부드러운 음악을 틀어도 좋습니다. 실내 온도도 조금 따뜻하게 유지해서 아내가 옷을 벗는 것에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런 작은 준비가 아내의 마음을 더욱 편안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단계는 접근 방법입니다. 처음부터 모든 부위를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은 어깨만, 내일은 등만, 그 다음엔 손과 가슴, 그리고 마지막에 허리와 엉덩이까지. 이렇게 천천히 진행하세요. 한 번에 다 하려면 아내도 부담스럽고 당신도 지칩니다. 각 부위마다 최소 십오 분 이상 시간을 들이세요. 너무 짧게 하면 효과가 없습니다. 시간을 충분히 투자하세요. 그 시간이 바로 사랑의 시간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속삭임입니다. 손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말도 함께 해야 합니다. 아내의 귀에 조용히 말해보세요. 당신이 이렇게 편안해하는 모습이 참 아름다워. 당신의 피부가 이렇게 부드러운 줄 몰랐어. 지금 이 순간이 정말 소중해. 나는 당신 덕분에 이렇게 행복해. 이런 말을 들으면 아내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특히 여성은 귀로 사랑을 느낍니다.
터치와 속삭임이 함께할 때 아내는 몸도 마음도 완전히 이완됩니다. 이때 비로소 진짜 교감이 시작됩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여운 남기기입니다. 터치가 끝나면 바로 돌아눕거나 다른 일을 하지 마세요. 그 순간을 그냥 지나쳐버리면 아내는 또다시 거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저 가만히 아내를 품에 안고 오 분, 십 분 조용히 있어주세요. 오늘 이 시간이 정말 소중했어. 당신과 함께 있으니 참 편안해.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여운이 아내의 마음속에 깊이 남습니다. 여섯 번째는 꾸준함입니다. 한 번 하고 끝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최소 이, 삼 주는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아내가 어색해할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왜 이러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마세요. 조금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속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결국 아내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그리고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터치를 하면서 언제쯤 관계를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목적은 단 하나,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진짜 기적이 일어납니다. 혹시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도 할 수 있을까? 이 나이에 이런 걸 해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밤 아내의 어깨에 조용히 손을 올려보세요. 수고했어. 오늘도 이 말 한마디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지도 모릅니다. 만약 오늘 이 가이드를 실천해 보셨다면 영상 아래 댓글로 당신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부부에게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중장년 부부를 위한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노년의 사랑이란 사랑은 젊은 시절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도, 아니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간절해지는 것이 사랑입니다. 젊었을 때는 서로의 몸을 탐하고 열정에 이끌렸다면 노년의 사랑은 서로의 마음을 쓰다듬는 것입니다. 한 번의 터치, 한 번의 속삭임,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아내의 마음을 따뜻하게 덮어줍니다. 육십 세가 넘었다고 해서 여자로서의 마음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아내도 여전히 사랑받고 싶, 여전히 당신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말로 꺼내지 못할 뿐입니다. 그래서 남편인 당신이 먼저 다가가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 터치는 그저 몸을 만지는 기술이 아닙니다. 아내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방법입니다. 관계가 목적이 아닙니다. 함께 살아온 세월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혹시 아직도 망설이고 계신가요? 내가 이런 걸 해도 될까? 아내가 받아줄까? 그렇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용기입니다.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오늘 밤 그냥 아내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고마워, 여보. 지금까지 함께 해줘서. 그 한마디가 두 사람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실천해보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또 다른 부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중장년 부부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당신의 삶에 따뜻한 사랑이 머물기를 바랍니다.